안녕하세요. 서울신세계안과 박소영입니다. 처음 하드렌즈를 사용하시게 된 분들이라면 아무래도 렌즈를 끼고 빼는 방법이나 관리 방법 등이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드렌즈를 쉽게 잘 빼는 법과 관리 방법 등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착용 방법입니다. 렌즈 착용 전 손을 깨끗이 씻어줍니다. 렌즈 케이스에서 오른쪽 렌즈를 먼저 꺼냅니다. 오른손 검지 손가락 위에 렌즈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가운데 손가락으로 아랫 눈꺼풀을 당기고 왼손으로는 윗눈꺼풀을 벌립니다. 이때 가능하면 눈을 크게 벌려주셔야 착용하기 편합니다. 렌즈를 서서히 눈으로 가져가 눈동자 위에 살며시 올려놓고 손가락을 천천히 뗍니다. 이때 렌즈가 눈에 충분히 밀착하지 못하면 바닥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손가락을 너무 빨리 떼거나 눈을 급히 깜빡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착용이 잘 되었다면 천천히 깜빡이면서 렌즈가 잘 위치되었는지 확인하시고 반대편 렌즈를 같은 방식으로 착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렌즈가 딱딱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약간 까끌거리는 듯한 이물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이물감은 지속적으로 사용하시다 보면 점차 편안하게 됩니다. 또 드림렌즈의 경우에는 밤에 착용을 한 상태에서 수면에 들게 되는데요. 이때 너무 이른 저녁에 착용을 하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착용한 상태에서 근거리를 오래 보게 되면 윗눈꺼풀의 장력 때문에 렌즈가 각막 중심에 정확하게 눌려지지 않고 약간 이탈해서 눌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자기 직전에 착용하고 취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렌즈를 빼는 방법입니다. 석션이라고 하는 흡입봉을 이용해서 하드렌즈를 빼는 것이 보편적인 방법입니다. 우선 오른손 엄지와 검지손가락으로 흡입봉을 잡습니다. 눈을 크게 뜨게 시키고 왼손으로 윗눈꺼풀을 위로 당겨줍니다. 그 다음 흡입봉을 쥔 오른손의 가운데 손가락으로 아랫 눈꺼풀을 아래로 당깁니다. 흡입봉을 렌즈 중앙에 대고 엄지와 검지의 힘을 살짝 주었다가 빼서 렌즈가 흡입봉과 밀착되는 것이 느껴지면 가볍게 돌리면서 빼내시면 됩니다. 처음 몇 번은 흡입봉을 쥔 엄지와 검지 손가락에 힘을 주고 빼는 것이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 렌즈가 빠지지 않았다면 손가락을 떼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또한 눈이 건조할 경우에는 렌즈가 잘 빠지지 않습니다. 렌즈를 빼기 전에는 꼭 인공 눈물을 사용해서 눈을 촉촉하게 만들어주고 눈 깜빡임 운동을 충분히 하신 뒤에 렌즈를 제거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드림렌즈의 경우에는 건조가 심하거나 밤새 렌즈를 누르는 눈꺼풀 힘이 강한 경우에 인공눈물 점안 후 눈 깜빡임 운동을 해도 렌즈가 눈에 계속 밀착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밀착된 상태에서 무리하게 렌즈를 제거하면 렌즈가 각막에서 떨어지는 순간 소리가 나기도 하고 심하면 통증이 유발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렌즈가 눈에서 움직이는 것을 확인하고 제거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렌즈를 움직이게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렌즈를 빼기 전 우선 인공눈물을 점안하고 아랫 눈꺼풀을 손가락 끝으로 누르면서 살짝씩 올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아랫 눈꺼풀 테두리가 렌즈의 테두리를 밀면서 렌즈를 밀어 올리는 것이 눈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이렇게 렌즈가 움직이는 것이 확인이 되었다면 렌즈를 안전하게 제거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흡입봉이 없는 상황이라면 손을 이용해서 렌즈를 제거하실 수도 있습니다. 먼저 손을 깨끗이 씻어줍니다. 정면을 바라보게 한 상태에서 오른손 검지손가락으로 아랫 눈꺼풀을 살짝 누릅니다. 왼손 손가락으로 윗 눈꺼풀을 당겼다가 눈동자에 밀착시키면서 지그시 아래로 밀어줍니다. 이때 제거되는 하드렌즈를 잘 받아주셔야 하는데 잘못하면 렌즈를 떨어뜨려서 잃어버리거나 깨질 수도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흡입봉을 사용해서 안전하게 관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렌즈 관리 방법입니다. 렌즈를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깨끗하게 세척하고 보관해야 합니다. 먼저 손을 깨끗이 씻어줍니다. 눈에서 제거한 렌즈를 손바닥에 올리고 세척액을 두세 방울 정도 떨어뜨립니다. 렌즈 앞뒤 표면을 부드럽게 문질러줍니다. 세척액을 헹구고 렌즈통에 있던 용액을 버리고 새 보관액을 채워줍니다. 오늘은 렌즈 착용법 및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서울신세계안과는 정확하면서도 편안한 렌즈 처방과 안전한 관리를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